우리가 함께 살펴보고 있는 이제 마태복음 25장에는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이제 종말에 관한 세 가지 비유의 말씀을 계속해서 이제 살펴보고 있습니다. 세 가지 그 비유를 보니까 이제 첫 번째 비유는 뭐였죠? 열처녀의 비유, 그렇죠? 열처녀의 비유였고, 두 번째는 달란트 비유였고, 오늘 이제 말씀을 나누게 될 비유는 뭐냐면 양과 염소의 비유입니다. 이제 이것들을 이제 정리해 보자면 첫 번째는 뭐냐면 우리가 깨어서 기도해야 된다는 거예요. 깨어서 준비해야 된다는 걸 얘기하는 거고, 두 번째는 이제 받은 재능과 달란트를 이제 누구를 위해서 사용해야 되는 거예요? 주님을 위해서 우리가 충성해야 된다는 걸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는 예수님의 사랑을 이제는 우리가 어떻게 이제 구체적으로 실천할 것인가를 우리가 바라보고 이제는 그것을 우리가 온전히 섬겨야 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종말의 때를 위해서 우리가 함께 기도하고 충성하고 사랑을 실천하는 것이 우리가 이 예수님이 오시는 때를 준비하는 과정이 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 지난주 이제 수요일에 이제 살펴보았던 달란트의 그 비유의 말씀을 보면 주인이 종들에게 달란트를 맡겼다라는 것은 어떤 의미일까요? 어떤 의미일까요? 완전히 주었다는 걸까요? 아니면 잠시 맡아서 관리하라는 걸까요? 예, 잠시 맡아서 관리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이 땅 가운데 하나님께서 주신 것들이 많아요. 그렇죠? 자녀들도 주셨고, 가정도 주셨고, 자동차도 주셨고, 집도 주셨고, 아무튼 많아요. 그렇죠? 그런 것들을 이제 주셨을 때 이거를 이제 어떻게 하라고 주신 걸까요? 예, 내 것인 양 살아가지 말고 누구를 위해서? 오직 예수님을 위해서, 주님을 위해서 충성을 다해서 그것들을 가지고 사용하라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주님께서 원하시는 뜻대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법대로 그것을 사용하고 우리가 나눌 때 하나님께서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이런 칭찬을 받게 되는 줄 믿습니다. 이제 우리에게도 이제 반드시 결산하는 날이 분명히 이제 올 텐데, 우리도 이제 그때 이제 우리가 꾸중 듣지 않고 정말 온전한 그 칭찬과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믿음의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이제 읽은 말씀을 보니까 양과 염소에 대한 이제 비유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데, 이 땅 가운데 예수님께서 이제 오실 때에 이제 심판하실 때 그 심판의 기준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이 이 세상에서 이제 다시 오셔서 심판하실 때 그 기준은 무엇일지, 어떻게 하면 우리가 그 심판의 기준에 합당한 삶을 살아갈 수 있을 것인지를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이제 양과 염소의 이제 비유를 보면 이것은 이제 어쩌면 우리에게는 해당 안 되는 말씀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에게만 해당되는 말씀이 아니라 양과 염소의 비유는 우리 모두에게 해당되는 말씀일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말씀의 기준이 되는 삶, 오른편이 기준이 되는 삶을 온전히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31절 말씀을 함께 선포하겠습니다. 시작.
인자가 자기 영광으로 모든 천사와 함께 올 때 자기 영광의 보좌에 앉으리니
예, 여기서 인자는 누구이겠습니까? 바로 우리 예수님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이제 영광으로 모든 천사들과 함께 오실 때 또 영광의 보좌에 앉으신다라는 것은 이제는 어린 양으로 오신다라는 게 아니에요. 이제는 최후의 심판자로 예수님께서 다시 오신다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이 이 땅에 처음 오실 때는 어떤 모습으로 오셨습니까? 좀 허름한 마구간에서 인간의 연약한 모습을 가지고 오셨다라는 거예요. 이제 하늘의 보좌와 영광을 이제는 다 내려놓으시고 어쩌면 우리 인간의 모습으로 오셨지만 이제 다시 오실 때는 어떤 모습이에요? 심판주로서 이제는 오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심판주로 다시 오신다는 사실을 여러분 믿으십니까? 네, 그렇다면 주님 오실 날을 소망하면서 우리의 믿음을, 신앙을 끝까지 지킬 수 있는 우리 한밭제일교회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 예수님께서 이제 다시 오실 그날을 바라보고 또 영광스러운 보좌에서 심판하실 이제 그날이 우리에게 다가온다면 구체적으로 우리는 어떤 일들을 감당해야 될까요? 우리 32절 말씀도 선포하겠습니다. 시작.
모든 민족을 그 앞에 모으고 각각 구분하기를 목자가 양과 염소를 구분하는 것 같이 하여.
예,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이제 다시 오셔서 하시는 일은 뭐냐면 보좌에 앉으셔서 모든 사람들을 모으고 각각 구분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제 그때 심판의 때가 되면 한 사람도 빠뜨리지 않고 어떻게 되는 거예요? 주님 앞에 설 수밖에 없고 심판대 앞에 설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정확히 그때가 언제일지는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이제 특별한 일이 없으면 50년 안에는 다 하나님 앞에 서겠죠? 예, 더 사실 분들은 더 사셔도 되고요. 자, 50년 안에 어쩌면 하나님 품에 다 안겨 있을 거예요. 그렇죠? 그런데 이제 우리가 이제 그날이 그렇다고 한다면 이제 가까이 와 있습니까? 아니면 아직도 멀었습니까? 점점 점점 가까이 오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가 저 신앙생활이 너무 바빠서 또 신앙생활 제대로 못하고 이것도 못하고 저것도 못하고 이런 핑계 저런 핑계를 우리가 하루하루를 살아간다면 우리가 주님 앞에 섰을 때 우리가 좀 부끄러운 모습으로 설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그 양과 염소의 비유를 통해서 예수님 반드시 심판이 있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고, 그래서 이제 마지막 때를 우리에게 어떻게 준비해야 되냐, 그래서 이 말씀을 통해서 말씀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안일하게 믿기만 하면 되는 것이 아니라 영생에 들어가도록 이 땅에 살아가는 것이 그 어떤 영생을 준비하는 그런 과정이 되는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분명한 자격과 이제 기준을 우리가 갖춰야 되는데, 우리는 이제 오른쪽에 있는 사람들이 맞습니다. 그렇죠? 자, 그러면 우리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이제 자녀들이 서울대에 가려고 한다면 우리 자녀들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서울대에 가려면 열심히 해야 되는데 뭐를 열심히 해야 됩니까? 기도만 하면 돼요?
말씀만 읽는다고 되는 게 아니고 서울대에 들어가려면 커트라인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1등급을 맞아야 되고 또 시험도 잘 봐야 되고, 그러니까 서울대에서 요구하는 기준에 맞아야 들어갈 수 있는 것처럼 하나님 나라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그런 합당한 기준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그 합당한 삶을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살아내야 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다는 거예요. 오늘 이제 양과 염소의 비유를 우리가 좀 더 깊이 있게 알아보려면 문화적인 배경을 좀 알 필요가 있는데요. 예수님 당시에는 이제 목자들이 양을 키울 때 염소도 이제 같이 키우도록 이렇게 했습니다. 왜냐하면 양 3마리당 염소 1마리의 어떤 비율을 유지했는데 그 이유는 뭐냐면 이제 목자가 이제 푸른 초장을 이제 데리고 양들을 이제 풀을 먹이기 위해서 이렇게 돌아다닙니다. 그러다 보면은 험한 산과 골짜기를 지날 때가 있죠. 그러면 양이 겁이 많잖아요. 잘 가려고 할까요? 안 가려고 할까요? 잘 안 가려고 해요. 그런데 이제 염소의 그 특성을 보면 염소는 용감무쌍해요. 그러니까 험한 산골짜기도 그냥 막 올라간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양이 이렇게 보는 거야. 아, 염소가 저렇게 올라가는구나 하면서 어떻게 할까요? 자기도 따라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양의 습성 중에 한 가지는 뭐냐면 따라가는 거예요. 자기가 먼저 막 나서서 막 이렇게 하지는 못하지만 이렇게 보면 이렇게 점점 따라가게 돼 있어요. 목자를 따라가고 염소를 따라가고 이제 그렇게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양과 염소를 같이 키우다 보면 그 염소의 그 활발한 그 성격을 닮아서 점점 좀 따라가려고 하다 보니까 양이 건강하게 그렇게 이제 자라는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양 3마리에 염소 1마리 이렇게 이제 키우는 것이 일반적이라고 합니다. 저도 이제 어릴 적에 염소를 이제 저희 집에서 키운 건 아닌데 동네에 이제 누가 키우는 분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논두렁 같은 데다가 이렇게 매놓고 막 그랬는데 이제 심심하니까 거기에 막 염소들한테 돌도 막 던지고 그랬어요, 친구들이랑. 그런데 갑자기 그 묶어놓은 끈이 탁 풀린 거예요. 그러더니 이 염소가 쫓아와가지고 막 이제 막 들이받으려고 하는데 저는 피했는데 친구가 받쳤어요. 그리고 논두렁에 한 2m는 날아갔나 봐요. 그냥 탁 받치는 순간. 그때 아, 염소가 들이받고 무서운 거구나. 그때 이제 알았는데, 아, 이제 우리가 알 수 있는 그 교훈은 들이받을 때까지 돌을 던지면 안 된다. 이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고요. 양과 염소가 <laughs> 같이 있다가 이제 또 갈라지는 때가 있습니다. 같이 이제 풀도 먹고 이렇게 하다가 갈라지는 때가 있는데 그게 언제냐면 이제 양과 염소는 온도차가 달라요. 그러다 보니까 양은 열이 많고 염소는 또 추운 걸 못 견뎌요. 그래서 이제 우리를 각각 논단 말이에요. 양은 양의 우리대로, 염소는 염소의 우리대로. 그래서 이제 밤에 우리에 들어갈 때는 양은 이쪽으로, 염소는 이쪽으로 이렇게 분명하게 갈라지는 때가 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오늘 양과 염소의 비유도 어떤 그런 의미에서 예수님께서 그런 배경 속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제 양과 염소의 그 비유를 보면 양은 어느 편이에요?
오른편, 그리고 염소는 왼편 들이받으니까. 그래서 이제 약간 이런 이미지가 있단 말이에요. 근데 염소가 마치 큰 죄인인 것 같아. 염소는 굉장히 나쁜 애처럼 생각할 수가 있는데, 오늘 이제 비유를 설명하려고 염소는 왼쪽이고 양은 오른쪽이지 염소가 정말 나쁜 동물이라는 걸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아시겠죠? 그래서 염소가 나쁜 애가 아니라는 걸 기억하시고 오늘 비유를 설명하시기 위해서 왼편과 오른편으로 나눠졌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심판의 자리에 서서 이제 모든 사람들을 어떻게 구분한다고요? 양과 염소를 구분하듯이 그렇게 반드시 구분하는 때가 우리에게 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주님이 기뻐하시는 오른편의 그 자리에 서도록 그 합당한 기준에 맞는 삶을 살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34절 말씀도 읽겠습니다. 시작.
그때 임금이 그 오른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내 아버지께 복받을 자들이여 나와 창세로부터 너희를 위하여 예비된 나라를 상속하라.
예, 이 말씀을 보니까 내 아버지께 복받은 자들이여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복받는 기준은 뭐예요? 왜 복을 받은 자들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창세로부터 너희를 위하여 예비된 나라를 상속을 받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얘기하는 복은요, 우리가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살기 위한 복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하늘의 그 영원한 복을 말씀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복의 근원이 되라고 말씀하신 것은 뭐예요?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살아라 이게 아니에요. 그렇죠? 하나님 나라 영광을 위해 영원한 복을 상속받으라는 얘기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인생의 최고의 복은 창세로부터 예비된 하나님 나라를 상속받는 것인 줄 믿습니까?
아멘.
예, 우리가 모든 것들은 다 포기해도 이거 하나만큼은 포기할 수 없는데 그게 뭐냐면 바로 하늘의 복, 바로 천국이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 세상에서 부자가 되지 못하고 세상에서 잘 나가지 못하고 건강하지 못해도 우리에게는 뭐가 예비되어 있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 천국이 예비되어 있기 때문에 날마다 그 소망으로 기쁨의 삶을 누리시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 땅에서 가장 불행한 사람은요, 이 땅에서 많은 것들을 가지지 못한 사람들이 아니에요. 천국의 복을 약속받지 못하고 영생이 있는 줄도 모른 채 그 멸망의 길로 달려가고 있는지도 모른 채 살아가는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어디로부터 와서 어디로 가는지도 알지 못한 채 살아가는 불쌍한 인생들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만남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 나라를 상속받는 저희 모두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천국을 상속받는 자들의 기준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데요. 우리 35절에서 36절 말씀도 선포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주릴 때 너희가 먹을 것을 주었고 목마를 때 마시게 하였고 나그네 되었을 때 영접하였고 헐벗었을 때 옷을 입혔고 병들었을 때 돌아보았고 옥에 갇혔을 때 와서 보았느니라.
예, 천국을 상속받는 그 기준에 대해서 문자적으로만 보면 양과 염소를 나누시는 그 기준이 뭐예요? 자비를 베풀었느냐 베풀지 않았느냐, 이렇게 문자적으로 보면 이제 그렇게 느낄 수 있어요. 마치 선행의 기준이 심판의 기준이 있는 것처럼 보여줄 수 있지만, 여기서 이제 임금 되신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있는 핵심은 우리가 생각하는 어떤 도덕적인 어떤 기준의 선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분명히 우리 하나님 나라를 상속받게 되는 그거는 우리가 주님의 그 은혜와 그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하나님의 그 자녀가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강조하는 것은 뭐냐면, 예수님께서 주리고 연약한 자들에게 언제나 긍휼의 마음을 갖고 계셨다는 거예요. 실제적인 사랑을 보이셨던 것처럼 우리가 만약에 주님과의 온전한 관계를 누리고 있다고 한다면 그 분명한 증거로서 예수님께서 뭐예요? 주리실 때 먹을 것을 주었고 목마를 때 마시게 하였고 병들었을 때 돌봐주셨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누가 시켜서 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과의 그 관계 속에서 예수님의 사랑을 경험했다고 한다면 이런 것들을 어떻게 한다라는 거예요? 누가 시켜서 하는 것이 아니고 그냥 그 사랑 때문에 뭐죠? 그 일들을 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영혼들을 긍휼히 여기는 그 예수님의 마음이 우리 안에 있다면 그들을 어떻게 해요? 모른 척 할 수가 없다는 거죠. 그 영혼들을 반드시 섬길 수밖에 없다는 거죠. 왜냐하면 예수님의 마음이 우리 안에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걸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기가 막힌 사실은 예수님의 증언에 대해서 오히려 의인들은 뭐라고 반문하고 있습니까? 우리 37절 39절 말씀도 읽겠습니다. 시작.
이에 의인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우리가 어느 때에 주께서 주리신 것을 보고 음식을 대접하였으며 마르신 것을 마시게 하였나이까? 병드신 것이나 옥에 갇힌 것을 보고 가서 뵈었나이까 하리니.
예, 의인들은 자기들이 예수님을 대접한 적이 없다고 얘기합니다. 직접적으로 예수님께서도 도움을 받으신 것은 아닙니다. 어쩌면 그거예요. 그렇죠? 예수님께 우리가 사랑을 받은 자들이라면 뭐죠? 그것들을 뭐 의무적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사랑이 있기 때문에 그 영혼을 긍휼히 여길 수 있는 것이고 그 영혼들을 사랑으로 우리가 이끌어 갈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직접적으로 예수님께 뭐 도움을 끼친 것은 아니지만 예수님께서는 뭐예요? 그들을 섬기고 돌본 것이 곧 나에게 한 것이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중에 혹시 예수님을 직접 만나서 음식을 대접하셨거나 옷을 사드렸거나 그런 분들 혹시 계십니까? 네, 그런 분들이 있으신다면 저에게 연락을 주시면 제가 그 사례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직접적으로 하신 분들은 아무 없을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근데 예수님께서는 뭐예요? 우리가 예수님의 마음을 품고 예수님의 그 마음으로 그 영혼들을 돌보고 우리가 그들에게 대접을 했다면 뭐죠? 그것이 누구에게 한 거예요? 곧 내게 한 거라는 거예요. 예수님께 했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본문 말씀에서 우리들이 주목해야 될 것은 의인으로 불린 사람들이나 악인으로 불린 사람들이나 자기들이 왜 의인으로 불렸는지 악인으로 불렸는지 알지 못한다라는 거예요. 오른편에 있는 의인들에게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하십니다. 우리 40절 말씀 선포하겠습니다. 시작.
임금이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하시고,
예, 그들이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의인들이 가난하고 소외된 자들에게 정말 예수님의 사랑을 베풀고 그들을 섬겼던 것이 곧 누구에게 한 거예요? 예수님에게 한 것이다 라고 예수님께서 직접 증언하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지극히 작은 자와 예수님을 뭐죠? 동일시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 그 사랑을 베풀었던 것과 그들을 섬겼던 것이 동일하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고요. 누군가의 도움을 필요로 하고 또 목마른 사람, 헐벗은 사람, 옥에 갇혀 괴로워하는 그 사람들을 통해서 결국은 누구를 봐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을 봐야 된다는 거예요. 헐벗은 사람들을 통해서 누구를 만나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을 만나야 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극히 작은 자들의 모습 속에서 예수님의 못자국 난 손을 발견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그들과 함께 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손가락질했던 사리 삭개오에게 먼저 사랑의 손길을 내밀어 주셨습니다. 또 간음의 현장에서 붙잡혀 돌을 맞을 수밖에 없던 그 여인에게도 죄 없는 자가 먼저 치라라고 말씀을 또 해주시면서 사랑의 손길을 내밀어 주셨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예수님의 마음으로 그 영혼들을 섬기고 주님의 사랑을 실천하는 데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오른편에 있던 그 의인들은 예수님의 사랑을 이제 실천했던 사람들인데 예수님께서 이제 돕기를 원하는 사람들에게 그들이 사랑을 직접적으로 실천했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실을 사랑의 그 실천으로 증명해낸 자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창세로부터 예비된 하나님 나라를 상속받으라, 복받은 자들이여, 이렇게 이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왼편에 있는 자들에게는 어떠했습니까? 도움이 절실히 필요했던 자들에게 아무런 사랑도 베풀지 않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왼편에 있는 자들에게는 그 최후의 심판은 결국 이렇습니다. 41절 말씀 선포하겠습니다. 시작.
또 왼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저주를 받은 자들아 나를 떠나 마귀와 그 사자들을 위하여 예비된 영원한 불에 들어가라.
예, 예수님은 그 왼편에 있는 자들을 향해서 저주받은 자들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복을 받은 자들이여 라고 불려야 되는데 저주를 받은 자들이여 라고 그렇게 하나님께 꾸중을 받습니다. 왼편에 선 자들은 결국 영원한 불, 지옥의 불로 들어갈 수밖에 없고 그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잘 생각해 보면 왼편에 있는 자들이 뭐 극악무도한 대역죄를 지었기 때문에 저주를 받은 것이 아니에요. 예수님의 마음이 어디에 있는지 알지 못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의 사랑이 어디에 있는지 알지 못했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면 하나님 나라를 상속받는 자들이라고 한다면 우리가 무엇으로 증명할 수 있습니까? 입술로만 하나님을 믿습니다가 아니고 하나님의 사랑을 가지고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그 영혼들을 돌보고 그들을 예수님 품으로 이끌어갈 수 있는 진정한 그 믿음과 사랑을 실천할 수 있는 저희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예를 들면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이 있어요. 사랑하는 사람이 있는데 첫 번째 사람은 사랑한다라는 말을 자주 해줘요. 사랑한다는 말을 자주 하는데 내가 정말로 좋아하는 일은 하지를 않아요. 그냥 말로만 맨날 사랑한다고 하고. 그리고 두 번째 사람은 사랑한다는 말을 하지는 않아요. 하지는 않는데 내가 좋아하는 일들을 찾아서 알아서 해줘요. 여러분 어떤 사람이 좋습니까? 두 번째가 좋죠? 아니에요? 그냥 말로만 해줘도 고마워요. <laughs> 너무 감사해요. 예, 그럴 수 있지만 우리가 이제 진정으로 원하는 것은 뭐냐면 우리가 뭐죠? 사랑하는 사람의 원하는 일들을 우리가 행동으로서 보여주는 거죠. 그러니까 사랑하는 사람이 원하는 것을 우리가 이제 행하고 나타내는 삶을 살아야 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말을 하지 않아도 그 안에 그 사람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다면 뭐죠? 그 사랑의 행동이 나올까요? 안 나올까요? 나올 수밖에 없다는 거죠. 왜냐하면 사랑이 있는데 사랑의 그 열매가 없다라고 한다면 그것은 진정한 사랑이 아닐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의 마음이 있다면, 우리가 예수님의 사랑이 있다면, 만약에 우리에게 도움이 필요한 자들, 또 예수님의 또 지극히 작은 자라고 여겼던 사람들을 만날 때 우리가 그들을 모른 채 할 수가 없다라는 것이죠. 그걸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왼편에 있는 자들도 만약에 어려움에 처한 사람들이 있다면 그것이 예수님이라는 사실을 알았다면 자기들도 도움을 드렸을 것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우리가 세상 사는 게 때로 너무 바빠서 주님을 찾지 못했다. 먹고 사는 것이 힘들어서 주님을 섬기지 못했다. 이래서 못했다. 저래서 못했다. 어쩌면 우리를 이렇게 합리화시키기 위해서 계속해서 이야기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겠지만 주님께서는 그런 사람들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 45절 말씀도 읽겠습니다. 시작.
이에 임금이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하지 아니한 것이 곧 내게 하지 아니한 것이니라 하시니라.
예, 지극히 작은 자란 이제 주린 자고 목마른 자고 나그네 된 자입니다. 그리고 주님을 만나지 못해서 고통 속에 헤매이고 있는 영혼들일 수 있어요. 그렇죠? 우리 주변에 이런 사람들이 얼마든지 있다라는 거예요. 이 사람들은 누군가의 도움을 받아야만, 우리가 복음을 전해야 되만, 예수님의 사랑으로 그들을 섬겨드려야만 그들은 주님 앞에 나올 수 있는 지극히 작은 자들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극히 작은 자들을 우리가 찾아 나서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의 마음으로, 예수님의 심정으로 그들을 찾아 나설 때 반드시 그들을 찾게 되어 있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그곳에 예수님이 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멀리서 찾으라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우리 형제 중에 있다라는 거죠. 가까운 곳에 있다라는 것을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언제든지 마음만 먹으면 그들에게 도움을 줄 수 있고 그들을 만날 수 있고 그들에게 사랑을 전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떠한 핑계를 댈 그런 것이 아니라는 거죠. 종교적인 의무를 다했다고 해서 하나님께 칭찬받는 사람이 아니라 우리가 오랜 시간 신앙생활을 했지만 우리가 주님 부르신 마지막 날까지 주님의 사랑을 실천하고 사랑을 전하며 주님의 뜻을 이룰 수 있는 그런 삶을 살아갈 때 우리 삶이 정말 칭찬받는 믿음의 삶이 되어지는 줄을 믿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은, 예수님께서 묻고 있는 것은 기도를 많이 했냐, 얼마나 성경을 많이 봤냐, 예배를 많이 드렸냐, 이런 것들을 묻고 있는 것이 아니에요. 지극히 작은 자 하나를 어떻게 예수님의 마음으로 그들을 돌보고 그들을 섬겼느냐라고 묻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의 핵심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얼마만큼 주님이 원하시는 뜻대로 살았느냐라는 거예요. 내 방법과 내 뜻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고 주님의 사랑을 우리가 얼마만큼 실천하는 삶을 살아갔느냐, 이걸 이제 보시는 거죠. 그래서 이제 주님이 오시는 그날 우리가 합당한 기준에 되는 그런 삶을 살기 위해서는 예수님의 마음으로 이제는 지극히 작은 형제들을 찾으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들에게 복음을 들고 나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사랑을 전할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주님이 다시 오시는 그날은 주님이 알지 못하는 자들에게는 심판의 날이지만 우리처럼 예수님을 믿고 살아가는 사람들에게는 영광의 날이 되고 축제의 날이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맡겨진 그 자리에서 그 영혼들을 섬기며 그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믿음을 전할 수 있는 그 복음의 통로들이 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네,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스스로에게 이런 질문을 해봐야 됩니다. 나는 염소의 자리에 서 있는 사람인가? 아니면 양의 자리에 있는 사람들인가? 왼편에 있는 사람인가? 오른편에 있는 사람인가? 양과 염소의 비유를 통해서 이제 심판의 기준은 단순히 행함에 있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 뜻대로 우리가 얼마만큼 살아가고 있느냐, 예수님의 마음으로 영혼들을 얼마만큼 돌보고 있느냐, 이걸 이제 말씀하고 있다는 거예요. 만약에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십자가의 흔적이 있다고 한다면 이제는 굶주리고 또 헐벗고 또 소외된 자들을 우리가 이제 모른 척하는 삶이 아니고 우리가 그들과 함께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고 나타낼 수 있는 귀한 그 영혼의 그 사명, 복음의 사명을 우리 모두가 감당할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우리가 연약할 때, 또 죄인 되었을 때, 원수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는 십자가의 사랑으로 확증해 주셨습니다. 이 얼마나 놀라운 사랑입니까? 이 사랑을 만약에 우리가 받은 자들이라면 그 사랑을 이제는 가지고 우리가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지극히 작은 자들에게 그 사랑을 전하고 우리가 그 사랑을 또 증거할 수 있는 믿음의 삶을 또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지극